아니, 동아리 종강 모임 치고 다 너무 열정적인 거 아니에요?
아, 다들 마지막이라고 난리였지 뭐.
근데 오늘 정리 담당은 전데 선배는 왜 안 갔어요? 솔직히 저랑 술 한 잔 더 하고 싶어서 안 갔죠.
너 진짜 취했냐? 여기 혼자 어떻게 다 치우냐? 그리고 나 이제 갈 거거든.
아, 그러지 말고 저랑 맥주 한 잔만 더 해요. 네?
맥주 한 잔 정도야 뭐.
<laughs> 그럼 저희 게임 할래요?
하자는 게임이 이거야?
네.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우리 벌칙 걸고 해요.
벌칙?
네. 질문에 대답하기 싫으면 벌칙.
질문이 뭔데?
아, 그거는 게임하면서 생각해야죠. 저부터 할게요. <laughs> 자, 첫 번째 질문. 요즘 가장 생각나는 사람은? 아, 대답 안 하는 거예요? 그럼 벌칙. 저 칭찬 하나 해주세요.
귀엽다. 가끔 이렇게 들이댈 때.
<laughs> 진심인 거죠?
그리고 내 질문. 요즘 가장 생각나는 사람은?
뭐야, 왜 저랑 질문 똑같은 거예요?
싫으면 벌칙 받던가.
선배요. 그 사람한테 연락하고 싶다는 생각한 적 있어요? 계속 이렇게 대답 안 할 거예요? 그럼 벌칙. 제 눈 보고 5초 동안 아무 말 안 하기.
선배 차례예요.
난 질문 같은 거 생각한 적 없어.
그럼 질문 점점 더 어려워질 거예요. 그 사람 한 번만이라도 안고 싶다는 생각한 적 있어요? 진짜 대답 안 할 거예요. 그럼 벌칙. 지금 저 안아주세요. 머리에 손대라는 말은 안 했는데요. 벌칙 제대로 안 했으니까 다시 벌칙.
아니, 그런 게 어딨어.
벌칙은 선배가 먼저 키스하는 거예요.
이젠 질문 안 해도 알 것 같은데.
그럼요. 이제 벌칙만 남았는걸요.